링컨 어디 갔지?
응, 찍어.
어, 찍고 있어. 됐어, 이제.
아, 저 진짜.
근데 얼마나 높?
서유라.
이게 쳐다보네.
서유라. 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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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. 까꿍.
맞다, 맞다.
까꿍. 서유라, 이모를 봐봐. 짭짭짭짭짭짭. 서유라, 이모 봐봐. 삐삐. 이모 보세요. 아, 심각해 지금. <laughs> 야하.
서유라, 오사, 오사. 서유라. 여기 봐, 여기 봐.
서유라.
할아버지, 까꿍. 까꿍. 랄랄라. 여기만 쳐다보네. 까꿍. 에?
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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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.
까꿍.
이빨 큰 이빨.
왜 이렇게 인상 써?
얘도 카메라 울렁증 있어.
서유라, 랄랄라.
내가
야, 뼈만 있는 상어 이리 줘. 서유라. <laughs> 할아버지.
뼈다귀 있는.
까까 까까 까까.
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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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.
어여? 어여여? 어여여? <laughs> 어여여?
<laughs> 깜짝 놀랐어.
어여여? 어여여?
이야.
까까. 이제 웃네. 랄랄라. 어여?
왜 깜짝 놀래?
랄랄랄라.
왜 깜짝 놀래?
랄랄랄라. 어? <laughs>
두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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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둔.
서유라. 끄고. 깨. 아, 이제 웃었어. 웃었지?
이렇게 잡으면 먹히는 거지, 물고기가.
아,
야, 할아버지.
서유 이거 왜 뼈다귀밖에 안 남았지?
눈 찔려. 가까이 가면. 큰일 나. 서유라.
서유 왜 이거 뼈다귀만 남았지?
누가 먹었어?
할아버지가 먹었어.
에이, 할아버지, 상어를 다 발라 먹으면 어떡해.
서유라.
둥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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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 둥가.
에이, 까까. 에이, 까까. 에이, 까까. 응, 응, 응.
가끔,
까까. 아.
엄마 왜?
가끔.
깨. 깨.
힘세게
이리 와.
서유라.
이리 와, 할아버지.